자, 다음은 이제 167번입니다. 자성예언입니다. 자, 자성예언을 한번 꼭 보세요. 자, 볼게. 자, 자성예언. 자신이 이루고자 하는 바를 언어화하여 마음속에 반복하였으면 언젠가는 그것이 이루어진다는 것으로 교사가 학생에 대한 기대 수준에 근거하여 학생을 판단하며 그러한 판단에 근거하여 학생을 대하는 것. 자, 볼게. 자, 여러분들이 좀 전에 배웠던 내용과 상당히 유사한 내용입니다, 이게. 자, 볼게. 자, 교사가 학생을 어떻게 범주화하느냐. 그러니까 학생의 성적에 영향을 준다. 교사는 대개 학생을 우수학생, 중간학생, 열등학생으로 구분하고 집단별로 상이한 관심과 기대를 드러낸다. 교사가 성적이 향상될 것으로 기대한 학생의 성적은 실제로 향상되는 경향이 있으며 이 기대 효과는 저학년과 하위계층 출신 학생들에게 더 뚜렷하게 나타난다. 좀 전에 뭐 했었지 우리가? 상징적 상호작용이라는 거의 비슷하지 않아? 여기도 범주화 시키잖아. 범주화 시키잖아. 범주화 돼. 근데 여기는 딱 중요한 게 뭐가 있어? 언어에 대한 상호작용이 있어 없어? 누구를 뭐라고 하면서 누구를 부른 게 있어 없어? 이 차이가 굉장히 커. 여러분들 잘못하면은 아까처럼 언어적 상징체계로 누구를 명랑학생, 문제학생이라고 부르는데 자성예언이라고 쓰시는 분이 많아요. 실제로 뭐냐면 이번에 7, 8월 제가 낸 문제 모의고사에도 비슷한 개념에서 어때? 속아 넘어간 사람이 되게 많어. 상징적 상호작용은 뭐냐면 언어로 부르고 거기에 따라서 상호작용이 일어나는 거야. 근데 범주화나 어떻다 학업성취도에 영향을 미치는 건 똑같아. 근데 여기는 어떻다? 언어로 구체적으로 부르고 그거에 따라 상호작용하는 내용들이 포함이 되지 않는데 이게 자성예언에서 나온 기출문제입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사실상 구분 못합니다. 구분 못해요. 구체적으로 누구에게 알려주기 전에는 이게 그거 같고 그게 그거 같아. 지문도 거의 비슷해. 근데 아까 거기는 어떻다? 명랑학생과 문제학생이라고 부르는 거야. 그거에 따라서 학생들의 상호작용이 일어난 내용이 분명히 있는데 여기는 그런 내용이 없어. 그냥 포괄적이고 개념적인 개념만 제시해. 그치? 그래서 자성예언과 상징적 상호작용으로는 상당히 유사하지만 꼭 차이가 있다는 걸 보시기 바랍니다.